네, 안녕하세요. 숨겨진 좋은 차량을 찾아드리는 Hiddencar 김훈 과장입니다. 오늘 Hiddencar에서 준비한 차량은 1,000만원 극초반대의 수입 4륜 프리미엄 SUV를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디스커버리 스포츠 2.0 HSE 럭셔리 차량인데요. 먼저 차량부터 만나보시죠. 네, 오늘 Hiddencar에서 준비한 차량은 바로 제 옆에 있는 디스커버리 스포츠 2.0 HSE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이 차량 프로필부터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 연식은 2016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11만 킬로대 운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Hiddencar에서 이 차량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네, 먼저 최고 사양 HSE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정말 보기 힘든 실내 베이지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흰색 바디에 베이지 시트 정말 꿀조합 차량으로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2.0 디젤 엔진인 만큼 정말 높은 연비 효율성에 4륜 구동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Hiddencar에서 준비한 디스커버리 스포츠 HSE 럭셔리 차량의 금액은 수수료 없이 1,020만원, 1,020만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완전 1,000만원 극초반대 만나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먼저 차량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전면 유리 썬팅 컨디션 매우 준수하고요. 앞쪽에 본네트, 앞쪽에 그릴, 하단의 범퍼에도 스크래치 없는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양쪽 헤드라이트도 백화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전면부 옵션으로는 전방 센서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측면부 외관 만나볼 건데요. 네, 먼저 앞 타이어 트레드 제가 봤을 때 80%가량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휀다부터 전체적으로 정말 깔끔하게 유지관리된 측면부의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측면부 썬팅도 들뜸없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의 후면부 트렁크 공간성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만나보실 겁니다. 뒷유리 썬팅도 양호하고요. 트렁크 하단의 범퍼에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램프도 어디 하나 깨지거나 습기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차량은 HSE 럭셔리 가장 높은 등급으로 준비해봤고, 그리고 4륜 구동의 안전성까지 겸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트렁크 공간성도 살펴볼 건데요. 네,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좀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고, 그 안쪽으로는 정말 넉넉한 트렁크 공간성과 깔끔한 청결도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살짝 보이시겠지만 실내는 정말 보기 힘든 베이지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닫힐 때도 정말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반대편 외관도 만나보실 건데요.
네, 뒷타이어 tread는 거의 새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4짝 다 몇 년간 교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반대편 외관도 정말 금액 대비 깔끔하게 유지관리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의 외관을 보셨고요. 지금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이 차량의 실내 공간 옵션 컨디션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실내 탑승해봤습니다. 정말 화사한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정말 보기 드문 색상인데요. 그리고 에어컨 컨디션 확인하기 위해서 시동 먼저 걸어놨는데요. 에어컨 정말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디젤 차량인데도 큰 잔진동 없이 정말 컨디션 좋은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상단부 보시면 개방감 정말 좋은 글라스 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개방감 정말 끝내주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네, 이어서 센터 fascia 보시면 네, 순정 디스플레이 잘 들어가 있고요. 네, 이어서 후진 넣으시면 네, 선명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 조향에 맞게끔 가이드라인 잘 따라오고 있고요. 그 아래쪽 보시면 네, 양쪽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고, 그리고 지형에 맞게끔 사용할 수 있는 4륜 컨트롤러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앞좌석 열선 시트도 잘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하단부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핸들 보실 건데요. 예, 핸들 커버까지 시트 색상이랑 맞추셔가지고 깔끔하게 관리하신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핸들 열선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 좌측으로는 네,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약 11만 킬로대 확인되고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스피커는 프리미엄 사운드 메르디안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 운전석, 보조석 전부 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1000만원 극초반대 수입 프리미엄 4륜 SUV 디스커버리 스포츠 앞좌석 공간 옵션 컨디션 만나보셨고요. 지금 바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성과 컨디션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2열에 탑승해봤습니다. 예, 정말 넉넉한 legroom, headroom 공간 잘 준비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깔끔하게 유지관리된 2열 가죽 컨디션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 글라스 루프의 개방감 때문에 답답한 느낌 전혀 없고요. 그리고 예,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도 빠짐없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디스커버리 차량 실내 공간성까지 전부 다 만나보셨고요. 지금 바로 밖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사운드와 스펙 다시 한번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 사운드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자세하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정갈한 디젤 사운드 들어보실 수 있으신데요. 오늘 Hiddencar에서 준비한 디스커버리 스포츠 2.0 HSE 럭셔리 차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연식은 2016년식 차량의 주행거리 약 11만 킬로대 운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보상 단순 교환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Hiddencar에서 이 차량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네, 먼저 1,000만원 극초반대 수입 프리미엄 4륜 SUV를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게다가 가장 인기 많은 흰색 바디에 정말 보기 힘든 베이지 시트까지의 꿀 조합의 차량이기 때문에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Hiddencar에서 준비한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의 금액은 네, 수수료 없이 1,020만원, 1,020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오늘 보시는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은 편안하게 영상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차량 외에도 수원에 있는 약 4만 대 이상의 매물들 전부 다 수수료 받고 있지 않습니다. 타 유튜버, 타 사이트에서 보신 매물들 중고차 히든카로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Hiddencar 김훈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